19번 문제. 그림은 공기덩어리가 산을 넘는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지점 A와 C에서 이 공기덩어리의 온도는 각각 22도씨와 26도씨이며 A로부터 공기덩어리가 상승하여 높이 H에 도달하였을 때 처음으로 구름이 생성되었다. 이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지금 발문에서 주고 있는 정보가 AC에서의 온도가 각각 22도씨와 26도씨, 그리고 H가 상승 응결고도라고 합니다. 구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 기억할게요. 자, H는 500m이다. H는 500m이다. 자, 우리가 상승 응결고도 H에 대해서 알아내야 되는데, 일단 초기 조건이 A에서 22도씨, C에서가 26도씨입니다. 자, 간단하게 이제 식을 세워보게 된다면 일단 A에서 22도씨, 그리고 건조단열이 10도씨 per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H까지 올라가는데 약 10, 그러니까 10H, 그리고 H에서 3H까지 가는데 2H만큼 습윤단열 변화를 하기 때문에 5 곱하기 2에서 마이너스 10H, 그리고 3H에서 건조단열 따라서 지상, 지표까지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3 곱하기 10 하니까 30H가 되겠죠. 이 값이 26도씨라고 합니다. 계산하면 22 더하기 10H는 26이 됨으로써 H는 400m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상승 응결고도 H는 400m가 되겠고 800m, 1200m 이렇게 이제 정리할 수 있겠다. 자, 상승 응결고도가 400이라는 거 구했습니다. 따라서 기역 H는 500m가 아닙니다. 400m이다. 자, 니은. 자, 공기덩어리의 기온 마이너스 이슬점 값은 A가 B보다 작다. 자, 기온 마이너스 이슬점에 대해서 묻는 문제인데요. 이건 간단하게 이제 단열선도를 그려가지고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자, 높이에 따른 기온 변화를 봅시다. 일단 지표에서 22도씨에서 출발합니다. 여기를 1번이라고 할게요. 여기를 2번, 여기를 3번, 여기를 4번, 여기를 5번, 여기를 6번이라고 할게요. 자, 그럼 지표에서 22도씨, 여기를 1번이라고 했을 때 일단은 건조단열 감률을 따라서 올라가겠죠. 건조 따라서 올라가겠다. 이런 식으로 올라간 다음에 습윤단열 변화로 올라가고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상황. 여기까지가 1번, 그리고 2번, 3번이다. 자, 그러면 3번에서 다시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거죠. 3번에서 내려갈 때는 건조단을 따라 내려가고 건조단을 따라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다는 말은 사실 내려갔다 올라가는 구간은 동일한 값이기 때문에 상승 응결고도에서 만들어진 구름은 다시 이제 내려갔다 올라가는 요 구간에서 연장되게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내려간 구간 다시 한번 그리게 된다면 건조단을 따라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모습 이렇게 나타내 볼게요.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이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구간이 4번, 여기가 다시 5번이 되겠고, 이 5번까지, 5번에서부터 이제 6번, 3, 4, 지금 여기를 나타내지 않았는데 여기를 좀 번호를 바꿀게요. 여기를 5번, 여기를 6번, 정상을 6번, 여기를 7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5번에서부터는 다시 이제 습윤단열 감률을 따라서 올라갑니다. 습윤단열 감률을 따라서 올라간다. 연장되게 이제 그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여기가 그러면 6번이 되겠다. 산의 정상인 6번. 산 정상에서부터는 건조단을 따라 가지고 1200m를 내려가겠죠. 12도씨만큼 이제 내려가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건조단을 따라서 내려가는 모습 이렇게 지표에서는 26도씨가 되겠죠. 지표가 7번이기 때문에 여기가 26도씨이다. 자, 니은 선지 보게 되시면 공기덩어리의 기온 마이너스 이슬점 값은 A가 B보다 작냐라고 이제 물어봤거든요. 자, A가 여기입니다. B가 여기입니다. 자, 먼저 A하고 B 지점을 먼저 찾게 된다면 A가 1번이었습니다. 기온. 자, B가 4번입니다. 기온. 자, 우리는 그러면 이제 이슬점 온도를 알고 있어야 되는 건데, 이슬점 감률은 0.2도씨 per 100m예요. 100m당 0.2도씨. 자, 그러면 이슬점 감률도 그려보도록 하자.
자, 먼저 2번에서부터 2번에서 떨어지는 감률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제 이슬점 감률 따라 내려올 수가 있겠고, 자, 마찬가지로 3번인가요? 그쵸? B가 4번이기 때문에 3번에서 4로 내려가는 과정, 이거는 습윤 단열보다 좀 더 급하게. 자, 지금 그린 위치를 이제 비교하게 된다면 요거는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 A 지점에서의 기온 마이너스 이슬점, A 지점에서의 기온 빼기 이슬점, 그리고 B 지점에서의 기온 마이너스 이슬점. 어디가 더 넓나요? 기온값하고 이슬점이 더 크게 벌어진 곳은 B가 되겠죠. 자, 따라서 B가 A보다 큽니다. 이 말인 즉슨 A가 B보다 작습니다. 맞는 말이 되겠고요. 디귿 갈게요. 자, C에서 공기덩어리의 이슬점은 16.4도씨이다. C는 산을 넘고 난 후의 변화를 말하는 거거든요. 자, 이것도 이제 간단하게 산의 정상의 온도를 알고 있으면 되겠죠. C 위치가 26도씨인데 1200m를 건조단열을 따라서 올라가게 됩니다. 10도씨 per 킬로미터로 이제 10도씨 per 킬로미터로 건조단열 변화를 따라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역으로 26도에서 12도를 빼게 되면 정상에서의 기온이 14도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다. 정상에서의 기온이 14도씨라는 걸 알아냈으면 역추적해 가지고 이슬점 온도까지도 알아낼 수가 있겠죠. 이슬점 감률은 100m당 0.2도씨만큼 상승한다. 자, 따라서 14도씨가 있는 산의 정상에서의 높이가 1200m거든요. 1200 곱하기 0.2를 하면 0.2 곱하기 12, 2.4가 되겠죠. 2.4. 자, 그러면 C에서의 공기덩어리 이슬점은 약 2.4도씨가 올라간 16.4도씨가 되겠네요. 자, 따라서 디귿 선지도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니은 디귿.